자, 여러분 체인링크가요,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체결했고요. 암호화폐 구매 서비스 제공 예정이라는 초대박의 뉴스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들 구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 소식 때문인데 단순한 협력이 아니고요. 마스터카드로 암호화폐를 바로 구매하는 서비스다. 자, 이 시장 크기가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들? 체인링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체인링크 어, 굉장히 대박 소식이 나왔죠. 지금 마스터카드랑 체결했다는 것은 자, 엄청난 소식이고요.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체인링크 일단 보시도록 하겠고요. 체인링크는 여러분들 뭡니까? 세상의 데이터 오라클 일 위죠. 세상의 데이터 블록체인, 블록체인이 현실 데이터를 가져오려면 이 체인링크 같은 오라클 없이는 어, 불가능하다. 그래서 블록체인과 현실 세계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 자, 그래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어, 그래서 그 누구 트럼프 재단이라든지 여러 가-, 여러 큰 브이씨들이 굉장히 체인링크를 많이 매수를 하고, 어, 전략적 포트폴리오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부터 앤드리센 호로위츠, 스카이어 캐피털, 디지털 커런시 같은 그런 그룹들, 글로벌 top 브이씨들의 투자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앤드리센 호로위츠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초기 투자죠. 자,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어, 마스터카드 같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까지, 어, 손을 잡으면서 실물 결제 시스템과 암호화폐를 이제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기술 기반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앞으로 암호화폐가 실생활 결제에 쓰일 때 중간 다리로 체인링크가 된다라는 거죠. 체인링크가 먹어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은행, 뭐 핀테크, 정부 프로젝트 다 체인링크 기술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체인링크는 이번 파트너십을 시작으로 비자, 또 아멕스 같은 다른 결제 기업과도 연계 시나리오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토큰화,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까지도 프로젝트에서도 체인링크가 필수 데이터 오라클로 꼽힌다라는 거죠. 자, 거기에 지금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또 호재 뉴스까지 어, 좀 더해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차트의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추세선 벗어나고 나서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있는 흐름이죠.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왜냐? 적어도 박스 구간이고 상승 추세 초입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몸통 캔들 한번 나와줬고요. 조정 구간에서 매수 시그널 한번 포착해드렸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한번 났었고요. 지금도 보시면 하락 추세선에서 어 지금 반등이 나오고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상승 추세로 충분히 여러분들 어 바뀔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또 상승 추세로 이렇게 예상을 좀 해볼 수 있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어, 여기부터 지금 제가 관점 공유해 드린다고 하더라도, 자, 얼마를 찍어 줄 거냐면 단기적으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제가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어, 좀 꿀팁으로 드릴 건데, 뭐 지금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만 천육백 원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사더라도 십구 점 오 퍼센트 먹고 들어갑니다. 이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란 겁니다. 당연히 손절 라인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얼마나 갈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십구 점 오 퍼센트 곧 이만 천육백 원 요거 가고 나서 또 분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진짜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세요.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장기 이평선에 한번 대가리를 박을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저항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저항이 한번 뚫어지게 되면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 중기, 장기 어디로까지 봐야 될지 여러분들 그것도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중요한 정보들 이런 것들, 그리고 정리된, 어, 앞으로 이제 좋은, 어, 시나리오라든지, 어, 여러분들 이 마스터카드 서비스 개시할 때 또 어, 어떤 호재들에 대해서 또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정보들까지 제가, 어, 이런 것들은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마찬가지로 어떻게 저한테 링크, 어, 체인이죠, 체인. 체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또 한번 이제 다음 급등 코인 타점 잡아드리고 대응 방법 도와드리고요. 문의사항이라든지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께 또 여러분들, 어, 급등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어, 최근에 제가 스톰엑스 요것도 이제, 어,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여섯 시 사십구 분, 자, 여기 일곱 시 정도부터죠. 그래서 팔 점 오에서 십일 원대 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먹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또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 제대로 된 전문가와 정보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저한테 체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